저희는 이제 두브로브니크에서 렌트를 시작을 해서 최종 목적지 자그레브까지 이동을 하고요. 중간에 스플리트에서 3박을 할 예정입니다. 렌트는 유니렌트카라는 업체를 이용을 했어요. 원래 매뉴얼로 그냥 예약을 했는데도 오토매틱으로 해주고, 저희가 원래 다치아 더스터나 기아 엑시드급이었는데 그 차량이 없다고 티록을 주려고 하더라고요. 폭스바겐. 근데 그게 트렁크가 작아가지고 고민을 했더니 요 스코다 차량을 하나 주더라고요. 약간 i40 느낌의 차라서 트렁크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이 차로 선택을 했습니다. 스코다 차량 자체가 두 번째인데 그 전에는 별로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옵션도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고.
와.
<laughs>
He will pay.
잠깐.
Is it sweet?
It's yes, it's 3:30.
Really?
I'm sorry, but I've got only 50.
It's okay.
It's okay?
I have.
Okay. Thank you.
Thank you.
저게 그대. Thank you.
Thank you.
띠로리.
<laughs>
아우, 진짜 나무에서 막 딴 느낌이다.
어우셔. 달다 근데.
응. 상큼해서 그동안에 먹은 느끼한 걸 다 날려주는 느낌.
So this is the student apartment is just over here, and on the second large apartment, this is a luxury, you know, reason.
엄청나게 마음에 들어?
응?
정리정돈이 장난이 아니야?
이거 그냥 우리 거 쓸까? 되게 두꺼운데 이거?
근데 이것도 인덕션 아닌가?
하이라이트일 것 같은데?
와인도 한 병, 과자도 하나 주시고 주스도 하나 주시고. 얘들아, 여기 숙소 마음에 들어?
네.
소파베드 엄마가 벌써 만들어주셨네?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해.
좋다. 깨끗하고 훨씬 넓어. 장 보러 갔다 와서 오늘은 쉬고, 그리고서 내일 이제 다시 구시가지를 한번 가봅시다.
장 보러 가야 돼.
난리 났어. <laughs> 이 도시 이름 뭔지 기억나요?
네.
뭡니까? 스플리트.
스플.
크로아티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이지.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자그레브.
애들 뭐 단체로 왔네.
헐, 어린이집에서 왔나 보다. 그치? 귀여워. 아, 들어갔다 나왔나 봐, 여기 이미.
이건 뭐지?
여기 무슨 박물관 같은 데 아닐까?
이런 유치원 애들한테 박물관을 데리고 가네.
박물관 당연히 주지. 여기 뭐야? 이자카야. 일본식 술집인가 봐.
어.
자, 스플리트 저희 구시가지로 가고 있습니다. 구시가지에서 제일 유명한 디오클레티안 궁전 쪽으로 한번 가서 한번 보고서는 여기서 하루 시내 구경해볼 계획입니다.
두브로브니크에 비해서는 조금 사이즈가 작을 수도 있어. 오, 멋있어. 멋있어. <laughs> 분위기가 다르다, 야, 여기.
맛있어요.
멋있다. 두브로브니크랑은 또 다르다. 사람들이 그렇거든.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자그레브가 별로 안 멋있다가 스플리트 가면 더 멋있고, 스플리트 다음에 두브로브니크 가면 더 멋있고 그렇다고 그랬거든?
응.
그래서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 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실망할 수도 없잖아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아닌 것 같아. 다 분위기가 다 달라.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단체 티를 맞추면 이렇게 특징이 있어. 저렇게 세 번째 아이처럼 큰 옷이 너무 큰 애들이 꼭 발견되지. <laughs> 저게 너무 귀엽지 않니? 저 뒤에도 중간에 보면은 티 너무 크잖아. <laughs> 거의 무릎까지 달려 그래. 와, 어쩌다 보니 바닷가까지 와버렸네. 엄청 큰 크루즈선이 정박돼 있나 보다.
우와.
오,
우와. 뭐 얼마나 긴 거야 저거.
배가 한 대가 아니네, 한두 대가. 여기는 더 큰 항구 도시 느낌이다.
큰일 났어요, 이
이찬아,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아유, 여기도 어린이집 애들이 있었네. 여기도 멋있어, 뭔가. 와! 만졌어? 안 쎄? <laughs> 오, 순식간에 없어졌어. 와, 한순간에 없어지네?
계속 봐요. 계속 봐요. 여기 좀
이거 너무 멋있다. 이 앞에 궁전 같은 이 공간. 아, 진짜 튀었네? 얼굴 봐봐. 괜찮아?
괜찮아요.
좀 옷으로 살짝 닦아내.
괜찮아요.
이 차이도 튀었어? 아,
괜찮아, 하지마 이제 그만해.
너무 튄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다 먹었어요.
아니, 안 죽는 건 당연한 건데. <laughs> 이찬이 어디 앉았던 거니? 두브로브니크는 너무 복잡했었던 것 같은데 조금 덜 하기도 하고. 시계탑이 있고 길이 좁아지니까 복잡한 건 매한가지구만. 되게 꼬불꼬불 길이다 여기도. 되게 좁고. 와우, 여긴가 봐. 오, 저 사람들은 뭐지? 관광객을 상대로 사진 찍고선 돈 받아주는 사람인가? 되게 로마 제국의 그런 느낌이다.
저 사람이랑 같이 찍어요.
그치? 저 사람이랑? 오, 비둘기 봐.
오.
사진도 찍고. 높다.
힘들어. 쉬었다가 이찬이. 시원하게 높은 데 앉아.
여기 앉아.
예전에는 요런 식이었나봐요. 보이나? 사진이? 이게 로마 제국 시대에 디오클레티아누스라는 황제 시대에 만들어졌대요. 그 사람이 정년퇴직하고서는 서기 200년에서 300년쯤에 산 사람인데 이제 자기 노후 생활을 위해서 주로 이렇게 하나의 별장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 살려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지하 공간은 뭐지? 어? 뭐야 여긴? 일로 나왔더니 여기가 나오네. 이 길이 나폴레옹 시기 때 나폴레옹이 엄청 발전시켰대, 이 골목골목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산책로도 만들어 놓고.
바이킹.
바이킹? 이하나 거기 차도니까 잠깐 조심해서 가자.
바이킹 아니네?
저쪽으로 가고 싶어?
아, 바이킹 아니에요. 그냥 배예요.
<laughs> 아, 얘도 순둥이네 얼굴이. 아이고 귀여워. <laughs> Thank you. 여기 설명이 잘 되어 있네요. 305년에 만들어졌고 디오클레티안 궁전. 군사 목적으로 군사 공간도 만들어 놓고 여기에 보니까 뭐 이것저것이라고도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유네스코로 지정되어 있대요. 뭘 또 보고 있는 거야?
여기 보세요, 거북이. 어디 갔지?
뭐가 마음에 듭니까? 렌트한 기념으로? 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지는 않습니까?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그걸로 하시죠. 라벤더가 유명한가? 크로아티아에? 그래서 이것도 색깔이 이 라벤더 색깔 아닌가? 뭔가 성벽 안에서도 동굴이 있고 동굴 안에를 다시 뭔가 또 골목골목으로 해서 상가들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또 넓은 공간이 다시 나오네? 이런 데는 안에 이런 식으로 유물인데. <laughs> 숙소에서 통과해가지고 이제 성벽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부터도 그 다 왕궁 유네스코 등록되어 있는 곳이었어요.
와, 여긴 되게 화려하네?
저 이거 먹을 거예요.
오. 맛있어, 여기?
네.
또 와야 돼?
응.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담아준다. 그리고 위에 과자도 꽂아주고.
과자 이거 좀 별로 안 먹고 싶어.
과자 진짜 맛있는데. 아, 그럼 나 줘.
<laughs> 아이스크림 맛있는데? 그 밑에 두브로브니크라든가 아니면 그 밑에 저희가 있었던 알바니아나 아니면 몬테네그로 그런 데는 러시아적인 그런 느낌이 좀 색깔이 좀 있었거든요. 위로 올라오고 이제 이탈리아 쪽이랑 지리적으로 조금 가까워져서 그런지 이탈리아적인 느낌이 좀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 이 건물들도 그렇고 아주 예전에 이제 지어졌던 그런 느낌이라 그런지. 근데 이거 조금 fake인 것 같아. 여기 밑에가 살짝 깊어. 아니, 깊지가 않아. 살짝 위에 바닥이 약간 밑에가 높아.
여기서 맛있는 척 해봐.
이게 뭐야? 아. <laughs> 맛있게 먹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입 닫지 말고. <laughs> 자, 여기는 갑자기 여기 배경이랑 굉장히 안 어울린다, 그치?
수가 없잖아요.
굉장히 안 어울리는 자라. 집에 가서 빨리 자라. <laughs> 발 닦고 이빨 닦고 자라. 재밌어? 저희는 오늘 스플리트 2일차인데요. <laughs> 비가 와요. <laughs> 비가
오늘 왜 스플리트 1차야 3일차지?
3일차인가? 아, 3일차다. 비가 오는 거를 예상을 하고도 있었고 비가 이렇게 오고 있어서 오늘은 사실은 별다른 관광 없이 그냥 휴식 및 재충전의 날로 하고 있었습니다.
휴식.
이거 눌러야 되는 것 같아. 아닌가?
아,
스플리트를 기점으로 해서 여름이 끝납니다. 그래서 여름짐을 한국으로 좀 보냅니다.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잔뜩 갖고 있는데 스노클링 장비랑 수영복이랑. 네, 우체국에 장난감 같은 것도 팔고.
애들 안 데리고 오길 잘했다며. <laughs> 뭐만 보면 다 사달라.
This is 488.
Oh, that's perfect.
That's good.
Yeah, that's
I will ask. Then fill here your address.
our address to Korea.
Who is the sender, and just here name and.
Yeah. 완전 단단하게. So kind. So how long does it take to Korea?
We don't have any instruction of how many long it will be, but you will get a tracking number and you can reach it on Posta Hire with the tracking number.
Okay.
Okay.
All right.
This is air mail, right? This is not a ship.
Yeah.
Right? Yeah.
<laughs> Just want to make sure.
55 euros 9 cents.
55.
Paying with a card or cash?
Yeah, card, please.
Okay.
I came here in the morning and the other officer said that 5 kilo is around 43 or 46.
40 something.
Maybe it's because it's not by plane.
Yeah. No?
And yeah, it's a
아, is it different?
Different?
different price when it's going regular or airmail.
Okay.
아, 봐봐.
Okay.
This is the tracking number, and you
Yeah.
Okay.
can reach it on Posta HR.
Okay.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e bill, just a second.
Yep. 40몇 유로 한다 하더라도 그것도 별로 느린 건 아니었을 거야. 근데 이건 완전 긴급으로 보낸 것 같아.
근데
자, 그러면은 Old Town 다시 가봅시다. 가서 쇼핑을 할 게 있으면 쇼핑을 하고, 없으면은 그냥 구경이나 조금 하고 다시 돌아가고 그럽시다.
애들은 두고 없음 말고. 응. 응.
Go go.
Go go. 또 이한이만 사가면 인천이가 이렇게 개빨 나올 거란 말이지.
아, 그래? 따뜻하긴 하겠다 진짜. 거기 가면은, 그런 데 가면은. 우체국에서 짐을 한껏 보내고서는 짐을 <laughs> 한껏 다시 만들었네.
다시 샀어.
엄마, 아빠, 아이 둘 한 벌씩 해가지고
뭐 우리는 그래도 티셔츠인데 이렇게 비 맞고 다니면 큰일 나는 줄 알잖아.
다 샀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쿨하게 비가 오는데도 캐리어 끌고서는 아무것도 우산 모자도 있지만 안 쓰시는 저런 분도 있고,
심지어 저 캐리어 천으로 됐어.
그러니까 천 캐리어 쿨해 그런 분도 있고, 우산을 쓰시는 분도 있고.
So cool. 저렇게 큰 우산을 지 혼자서 저렇게 쓰고 있는 아저씨도 있어. 약간 두시방향 아니니?
저희 유모차 끌고 그냥 가는.
예쁘다.
예쁩니까?
비가 와도 예쁘다.
비가 와도 예쁩니까?
아,
하늘이 대신 근데 너무 우중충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아, 우중충해?
저 사람 뭔지 모르겠는데 유명한 사람이었어. <laughs>
마르코.
네, 설명 있었는데. 아, 그 학교 후배가 써놓은 블로그에 있었는데 까먹었어.
응. 와, 그 동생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왔구나.
그래, 그런 사람이겠지? 비 오는 날이어도 관광객은 여전히 많다.
응, 단체도 많고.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응.
그 사람이 사두 정치를 했다고 그러더라고. 그 로마 제국의 그 재위 기간 자체가 평균 2년 정도밖에 안 된대.
응.
근데 이 사람은 직위를 20년 동안 갖고 있었대.
응, 응, 응.
그만큼 정치를 잘했던 사람인가 봐.
보통 정치를 여기 있네. 우리 도비가 주인님을 기다려. 어?
<laughs> 아, 그래?
도비가 자세를 바꿨네. 딴 데 보고 있네. 어제는 저기 안 보고 있었는데.
그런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사두 정치를 했는데 사두 정치가 뭔지는 안 찾아봤어.
아,
<laughs> 아니야.
또 재빠르게 찾아가야지.
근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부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뭐가?
자기가 누릴 걸 다 누른 거 아니야.
응.
황제가 됐지. 황제가 되고서는 정치도 잘했어. 그러고서는 자기만의 왕궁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뭔가
그러니까 혼자서 해먹지를 않고 여러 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하니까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갔나 보지.
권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분담을 하거나 좀 그런 식으로 해서 그만큼 유지가 됐다 그런 얘기인가?
음.
그때 당시에 은퇴라는 걸 딱 하고서는 자기가 원하던 고향에서 딱 은퇴 생활 딱 누리고
딱 와갖고 이렇게 딱 지어가지고.
돌아갈까요 이제? 여기까지 다시 왔으니? 스플리트 어땠어?
스플리트는 단체 관람객들이 관광객들이 정말 많다.
<laughs>
이게 되게 비슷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두브로브니크랑 분위기 자체가 되게 다르다.
비슷하면서 다르다. 두브로브니크랑 스플리트랑 비교한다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두브로브니크는 좀 더 관광지화 되어 있다는 느낌? 성벽 안에도 모든 게 이제 딱 관광을 위해 모든 게 다 마련되어 있는 가게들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좀 더 복잡하고 약간 중구난방이고 <laughs> 물가는 좀 더 싸고.
그치. 나는
백설공주? <laughs>
<laughs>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은 그래도 아니다.
아,
스플리트. <laughs> 스플리트. 황제에 대한 스토리가 좀 있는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뭔가 백그라운드를 내가 조금 봐서 그런 건지, 아는 만큼 봐서 그런 건지, 두브로브니크 워낙 뭐 노을도 이쁘고 뭐 성곽도 엄청 대단하고 그러는데, 두브로브니크는 워낙 그리고 언덕이 많아.
아는 만큼 보이는 거? 언덕이 많아 힘들어도 여기 평지라서 편하다.
평지라서 좀 편하고 몹시 좀 괜찮다.
몹시 편하다.
여기 젤라또 있는데 먹고 갈래요?
네.
맨날 애들만 주다가 우리도 하나씩 먹어보자. 카라멜 팝콘 맛인가 봐 진짜.
맛있다 근데.
괜찮네요. 아무튼 저희는 이제 스플리트를 끝내고 여름을 정말 끝내고 가을로 갑니다.
응. 응. 집에 죄송합니다만 바르샤바가 아직 약간 걸쳐 있습니다.
<laughs> 아, 덥다. 자, 그럼 스플리트 끝내고 저희는 내일 이제 이동을 해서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또 내일 뵐게요.
내일 뵙나요?
빠빠잉.
빠빠이.